예, 안녕하세요. 쉬운 요리 맛탐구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좋아하는 음식, 바로 된장찌개를 할 건데요. 그런데 오늘 할 된장찌개는 단순히 이 된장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얘가 들어갈 거예요. 쌈장. 된장과 고추장과 쌈장을 이용해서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원래 된장찌개에 고기를 많이 넣잖아요. 그래서 차돌박이 된장찌개도 유명한데 고기가 없으신 분들 스팸을 넣은 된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스팸도 없다, 고기도 없고 스팸도 없다, 안 넣으셔도 돼요. 충분히 맛있습니다. 그럼 들어갈게요. 일단 양파는 절반 정도 넣어주셔도 되고 깍둑 썰기를 할게요. 담아주시고, 그 다음에 애호박인데 애호박은 절반 정도만. 일단 애호박은 취향껏 썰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은 이렇게 썰게요. 반으로, 이렇게 반으로 써신 다음에 저는 좀 이렇게 잘게 썰었는데 큼직큼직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좀 크게 썰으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아까 3등분 했잖아요. 그냥 반만 이렇게 해서 난 좀 굵게 먹고 싶다, 그럼 큼직하게 이렇게 썰으셔도 돼요. 이렇게 굵게 굵게 썰으셔도 돼요. 제가 이제 김치찌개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야채나 채소 같은 경우는 물에 끓이면 끓일수록 야채나 채소 이 본연의 맛이 우러나오거든요. 물에 또 30분 이상 정도 끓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제 김치찌개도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다, 그리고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다음날 드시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걸 놓고 야채 같은 걸 놓고 30분 이상 끓이는 게 좋은데 약간 그보다 더 짧게 끓이시려면 좀 잘게 써시는 게 좋아요. 애호박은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고, 대파도 이렇게 반 갈라서 이렇게 썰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썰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laughs> 좋아하는 두부, 김치찌개 넣을 때도 진짜 두부를 많이 넣는데 저는 이번에도 두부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550g짜리 큰 두부인데 난 일반적으로는 요 정도에서 여기서도 요 정도, 여기서도 이렇게 반. 그래서 두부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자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요 정도. 저는 더 썰겠습니다. 그냥 3등분 하시고, 그리고 반짝 이러면 끝. 요 정도 쓸게요. 두부는 맛있으니까 하나 집어먹고. 아까 말씀드린 스팸인데요. 얘는 으깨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는 정말 쉬워요. 그냥 끓이시기만 하면 돼요. 이제 기름을 두르시고 스팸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촬영 버튼을 깜빡하고 못 눌러가지고 스팸 넣는 걸 못 보여드렸는데, 그냥 올리브유, 기름 두 바퀴 정도 두르시고 나서 스팸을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대패 삼겹살이나 차돌박이를 넣으셔도 되고, 고기도 없고 스팸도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맛있어요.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럼 없으신 분들은 어떡하냐? 기름 두르고 된장과 고추장, 쌈장을 넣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된장 2스푼, 2스푼, 쌈장 1스푼, 그리고 고추장도 1스푼 볶아주세요. 약한 불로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기름에 이 양념장들을 볶아버리면 그냥 끓는 물에 넣었을 때보다 풍미가 더 좋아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팸 진짜 거의 없어요. 없으신 분들은 스팸을 안 넣으시고 그냥 이렇게 된장, 고추장, 쌈장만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시면 물을 800ml 정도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양파와 애호박을 넣겠습니다. 양파를 이렇게 빨리 넣은 이유는 양파가 익으면서 그 단맛이 은은하게 퍼져요, 국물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료가 간단하기 때문에 그냥 양파를 먼저 넣으셔서 그 양파 맛이 국물에 퍼지게 하는 게 지금 요럴 때는 더 좋아요. 그리고 간마늘도 한 큰술 지금 미리 넣겠습니다. 마늘 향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간마늘은. 그리고 다시다 티스푼, 작은 티스푼으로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때 두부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도 한 개 넣어주시고 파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보글보글 한 5분 정도 끓여주시면 완성이에요. 자, 완성입니다. 이 정도면 두 명에서 정말 충분히 엄청나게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예, 한번 맛보겠습니다. 들어간 재료가 정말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생각해 보시면 양파와 파와 애호박, 두부가 끝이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스팸도 정말 조금 넣었는데 들어간 재료가 별로 없지만 상당히 맛있어요. 된장과 쌈장과 고추장의 비율을 잘 맞춰주시고 물의 양을 잘 맞춰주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맛탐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